어, 창세기 십구 장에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앞두고 다급하게 피신하는 롯의 가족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이 관여, 관영한 도시를 심판하기로 작정하시고 천사들을 통해 산으로 도망하여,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라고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의 경고가 있은 다음 하늘에서 유황과 불이 비오듯 쏟아졌습니다. 이 심판은, 어, 이 심판의 위험은 산천을 뒤흔들 만큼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롯의 아내는 그 긴박한 순간에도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뒤돌아 보았습니다. 결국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는데요. 이 사건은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날 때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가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죄에 대해서 실제적이고 단호하며 엄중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진노가 오늘 미가서에도 동일하게 언급되고 있습니다. 미가서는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 미가가 기록한 말씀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겉으로는 번영한 듯 보였지만 속으로는 우상숭배와 사회적 불의가 가득했습니다. 미가는 사마리아의, 미가 선지자는 사마리아의 멸망이 곧 예루살렘까지 번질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소돔성을 향해 불을 내리셨던 하나님께서 죄악을 가만히 지켜보지 않고 심판을 선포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심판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그 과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 절과 삼 절에서 심판의 증인이 되시는 창조주를 선포합니다. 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나오다는, 나오다의 히브리적 의미는 군사적인 행동을 개시하거나 법적인 판결을 집행하기 위해 보좌에서 일어나는 역동적인 동작을 의미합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정적으로 존재하는 분이 아니심을 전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잘 알고 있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하나님께서 성전 안에 갇혀 계시고만 있지 않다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움직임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이 움직이시면 산들이 녹고 골짜기가 갈라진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시편 구십칠 편 오 절에 산들이 여호와의 앞에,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라는 말씀과 연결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피조 세계에 주는 그 영향력이 얼마나 압도적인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이상기후에 관한 뉴스 중에 남극의 거대한 빙하가 녹아내리고 영구 동토층이 붕괴되어 땅이 갈라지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곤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인간의 탐욕이 자연 질서를 무너뜨렸을 때 닥쳐올 재앙을 예고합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tipping point라고 부르는데요. 어떤 상황이 처음에는 미비하게 진행되다가 어느 순간 균형을 깨고 모든 것이 한순간에 변화되는 극적인 순간을 말합니다. 과학자들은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올 것이라고 경고하는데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포인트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상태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방관하지 않고 심판의 증인이 되어 성전에서 나오십니다. 그때 하나님을 대신하여 쌓아 올린 모든 것들이 촛불처럼 녹아내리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의 경고에도 그들은 이미 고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는데요. 사마리아에서 시작된 우상 숭배는 우상 숭배의 이 죄는 국경을 넘어 남유다의 심장부인 예루살렘 성문까지 전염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가 선지자는 구 절에서 이 상처를 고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단순히 아픈 정도가 아니라 치명적인 죽음에 이르는 불치병에 놓였기에 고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이 절에서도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맞은 자리는 중하도다라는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자력으로 회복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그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부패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특별히 죄는 가만히 머물러 있지 않는데요. 반드시 확산하는 속성을 가집니다. 마치 현대사회의 마약 중독이나 도박 중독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시작하지만 결국 내 구조를 바꾸고 일상을 파괴하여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고칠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한 사람의 죄가 가정을 무너뜨리고 한 도시를, 한 도시의 타락이 국가 전체를 병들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 죄의 전염성과 파괴력이 얼마나 큰지 또 심각한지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 옷을 벗고 벌거벗은 몸으로 애통하고 애곡했습니다. 비록 미가 선지자가 상처는 고칠 수 없다는 이 절망적인 선포를 했지만 영원히 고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참된 치유자가 이 땅에 오시기에 영원히 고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힘으로 율법 행위로는 도저히 꿰맬 수 없는 상처지만 이것을 치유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자신의 몸을 찢으심으로 우리의 고칠 수 없는 그 상처를 덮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예수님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그리고 온 인류의 죄를 사하기 위해 골고다 언덕으로 향하셨습니다. 그곳에서 모든 이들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 기꺼이 희생양이 되셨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보았던 절망적인 상처와 죄악은 율법의 행위로는 도저히 꿰맬 수 없는 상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치유하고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내가 고칠 수 없는 죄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스스로 고치려는 시도를 멈추고 상처를 숨기지 않고 주님께 기꺼이 내어놓을 때 치유할 수 있습니다. 오늘 미가 선지자는 죄악을 향해 진군하시는 하나님의 발걸음을 보며 두려움에 떨고 애통했습니다. 사마리아에서 시작된 죄는 예루살렘에 이르러 고칠 수 없는 상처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 역시 우상과 탐욕의 죄가 만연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위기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스스로 고칠 수 없는 상처를 치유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명하게 결단해야 합니다. 뒤돌아보지 말고 숨기지 말고 스스로 고치려 하지 말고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썩어진 상처 부위를 도려내고 새살을 돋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치유의 은혜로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맡겨진 그 사명을 새롭게 감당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